7월 25일 금요일 영적 성장을 위한 100일 가정예배를 시작합니다. 찬송가 540장 부르겠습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피로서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피로서 나를 정케 하소서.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138편 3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은 시편 138편 3절로 짧지만 강력한 고백이 담겨 있습니다. 3절 말씀을 다시 보면요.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아멘. 다윗은 지금 하나님께서 자신의 기도에 즉각적으로 응답하신 날을 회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응답의 내용은 단지 상황의 변화나 문제의 해결이 아니라 영혼의 힘을 주어 강하게 하신 것이었습니다. 다윗은 고백합니다. 내가 기도한 바로 그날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셨다고 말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시며 때로는 우리가 말하기도 전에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종종 응답이 더뎌 보이고 침묵하는 것 같아 또 낙담할 때가 있지만 하나님은 결코 우리의 기도를 무시하거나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자녀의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시는 어쩌면 아버지 같은 분이십니다. 본문 3절 하반절에 보니까요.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은 반드시 외적인 상황 변화로만 나타나지 않음을 이야기합니다. 오히려 더 중요한 것은 내 영혼에 힘을 공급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불안했던 마음이 평안해지고 흔들렸던 그 믿음이 다시 견고해지고 절망 속에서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내면의 힘을 더 주시는 것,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깊으신 응답입니다. 때로는 문제가 여전히 내 안에 그대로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달라졌기에 감당할 수 있게 되는 은혜, 바로 이것이 하나님께 주시는 바로 강하게 하시는 힘입니다. 다윗도 많은 전쟁과 또 많은 고난을 겪었던 인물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안에서 그의 영혼이 약해지지 않았던 그 이유는요, 하나님께 기도했고 하나님이 그 다윗의 영혼을 강하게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어떤 문제나 염려가 있더라도 하나님께 나의 모든 것을 맡기는 간구하는 날로 삼아보시길 바랍니다. 상황이 바뀌지 않더라도 내가 강해지는 은혜를 구해보시길 바랍니다. 짧은 기도라도 진심으로 드릴 때 하나님은 들으시고 역사하실 것입니다. 오늘 그 은혜를 경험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저희의 간구를 들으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삶의 무게 속에서 지치고 약해질 때 저희의 영혼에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상황이 변하지 않아도 오늘 하루 믿음으로 이기도록 동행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